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주대박유튠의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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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늘은 제가요. 자, 오늘은 빅스비홈이 아니라, 자, 오늘은 자, 요 도시 게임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시를 출몰하자. 네, 제가 만들어놨습니다. 자, 바로 저의 이름은 주대박 유튜브로 변경됐습니다. 플레이어에서 벌써 7등, 8등 실화? 자, 하지만은 이렇게 계속 가면은 야야 잠깐만, 사람 계속 생성된다. 오호, 저희 쪽으로 오세요. 우리 사람들, 자, 우리 친구들 저희 쪽으로 오세요. 그러면은 제가 500만 원을 드립니다. <laughs> 네. 그래서 어떻게 돈을 줄 수가 있지? 네, 하여튼, 자, 오, 지금 1등 82명 실화? 자, 오. 저도 어김없이 늘고 있습니다. 오케이, 저, 빨리, 빨리 모으자. 그러면은 빨리 모을 수가 있어. 요, 빨리 모아서. 야, 이거 뭐야, 이거. 귀여워. 공룡 친구들 귀여우니까 우리 쪽으로 와주세요. 공룡 친구들 귀여워서 이쪽으로 보내줄 수밖에 없다. 자. 와, 친구들 저희 쪽으로 계속 몰려오네요. 예, 방금 500만 원 그 소리 때문에 빨리 오는 것 같습니다. 벌써, 네, 저는 240명을 돌파했고, 저 2등 친구는, 네, 저렇게 됐습니다. 아, 네, 자, 빨리, 빨리, 빨리. 저 친구까지 내가 모아야 되는데, 어딨지? 이 사람들 좀 많이 모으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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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렇게! 쳤어. 오케이. 우리 쪽으로 와주세요. <laughs> 우리 인구 엄청 많아졌어요. 우리 주대박 유튜브, 우리 동료 친구들 엄청 많아졌어요. 자, 벌써 625명 왔고, 네, 와. 첫 판부터 이게 무슨 난리입니까, 자. 네, 와. 네, 저 핑크 색깔 저 팀 있잖아. 저 핑크 색깔 저 팀. 저 ready in red, 네, 저 핑크 색깔 저 친구. 예, 원래 자기가 1등이었지만은 저한테 죽어. 저한테 없어.
오래 저 약간 그런 모르겠어요. 자, 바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게임 진행을 말이죠. 오케이. 자, 저는 8등의 자리를 없애고 1등의 자리를 넣을 건데 저 아이스 친구죠? 아이스 친구 먹고요. 자, 아이스가 지금 2등이거든요. 우리 아이스 친구. 자, 아, 네. 얘들아, 우리 쪽으로 와줘. 우리는 꼬부기 생성이야. <laughs> 우리는 꼬부기 생성입니다. 자, <laughs> 안 돼! 안 돼! 아, 그래도 난 죽지 않았어. 오! 동료만 뺏겼어. 동료 뺏기든지 안 뺏기든지 나는 그냥 없어지지 않으면 돼. 자, 자. 나보다 적은 우리 친구들 찾아야 돼. 친구들. 그래야지. 벌써 1등 144개. 우와. 144명 실화? 자. 아, 지금 두 번째 판에서 지금 이거. 오케이! 오케이! 사람들, 오케이. 1, 1, 1, 1, 1, 1, 1. 자. 아, 네. 지금 많이 되고 있고, 자. 되고 있고, 네. 저는 5위입니다. 그래도 난 5위 자리를 뺏기지 않을 테야. 자, 빨리, 빨리, 빨리. 5위 자리를 뺏기지 않으려면 우리 친구들을 엄청 많이 소환해야 돼. 안 돼! 안 돼! 우리 아이스! 아이스 안 돼! 오, 아이스 친구 그래도 친절하게 하다. 자, 아니, 병원을 지나가서, 야, 우리 사람들 장난 아닙니다. 득실득실하고, 아유도부터는 좀 많이 없다. 오, 어쨌든 그래도 사람들만 있으면 돼. 사람들. 자, 저 지금 3위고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동료 방금 뺏겼습니다. 그래도 죽진 않아서 다행이고, 자. 자, 뭐야. 많이 모여지네. 자, 바로. 아, 21초구나. 21초가 되면은 그래도 좀 빠르네. 자. 로딩스. 오, 오케이. 스킨. 이걸로 바로 스킨 나오면 바로 해야 됩니다. 네. 그래야지 이게 엄청 좋은 법이에요. 야! 아, 스킨 못 바꿨어. 나중에 하자. 자, 한번 계속 해보도록 하죠.
자, 우리 지금 친구들 동료를 지금 뺏고 있는 중이거든요, 지금. 네. 안 돼! 안 돼! 우리 동료가 지금 뺏기고 있어. 안 돼! 그래도 아직 남아있는 것 같은데, 네, 저 친구가 다 빼는 것 같고요. 그래도, 네. 뭐 하면 된다? 사람만, 네, 모으면 된다. 그런데 지금 45초, 오. 네, 1위 되기엔 좀 어렵죠? 네. 자. 자. 아까 전까지만 해도 많았던 우리 동료들 어디 갔니? 자, 어쨌든. 자, 오, 우와. 아, 지금 28초야. 자. 자, 계속. 계속, 계속. 계속, 계속 까보면은 우리 동료들이 많아지지. 아, 예, 저 1위 있다, 1위 있다. 와, 1위를 조심해야 돼요. 1위가, 네, 저를 없앨 수도 있군요. 지금, 오, 큰일 날 뻔했다. 자, 와, 와, 자, 저는, 네, 5위군요. 5위군요. 자, 그래도 5위 자리를 뺏기진 않았다. 자. 바로, 네, 25초 되면은, 네, 자, 지금, 바로 하면은 순위 안 뺏깁니다. 자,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사람들 여기 왜 이렇게 득실득실거리고, 안 돼. 하, 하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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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잠깐만. <laughs> 야, 얘, 아, 잠깐만. 나 빨라지진 않네. 동료가 많이 없어가지고. 오케이. 그래도 조금씩 빨라지고 있죠? 저기, 애들 많은 타이밍에, 네, 지금 바로 하고 있는데, 여기 우리 친구들, 네, 우리 친구들. 와, 플러스 10. 자, 제가 지금 엄청 많습니다. 지금 1위에요. 자, 바로 우리 친구들을, 네, 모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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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으고. 아, 오케이. 저희 친구 있거든요. 저희, 우리 뱀 친구. 뱀이다! 뱀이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뱀이다! 라고 말했습니까? 바로 먹어버리기! 바로 먹어버리기! 뱀이다! 뱀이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뱀이다! 라고 말했으니까, 네, 바로 먹어버리기. 네. 자, 10초? 10초 남았네요. 자, 10초 남았죠? 네, 그리고 5초, 4초, 3초, 2초, 1초, 땡! 자, 5. 나 1위당. 네, 첫 판에 또 1위, 지금도 1위.
자. 자. 나오자마자 바로 해야 돼요. 바로, 바로! <laughs> 오, 이래야지 순위를 지킬 수 있다고 말했는데, 왜, 아, 잠깐만. 나 파리야. 아, 파리야. 아, 파리야. 파리야, 파리. 응, 파리야, 파리. 네, 지금, 5위? 아니, 5위, 5위, 8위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하거든요. 자, 지금. 오케이. 심장이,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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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만, 쟤 많이 없다. 오케이, 그런데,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우리 이거 공룡인가? 뭐지? 자, 어쨌든, 오, 친구. 네, 제가 없애는 거 봐서, 네, 저의 이 친구 도망가죠? 그런데 내가 엄청 빠르죠? 네, 엄청 빠르니까. 자, 빠르니까. 아, 왜 막힌 길이야. 자, 그러면은 우리 동료가 없어지는 뿐이라고 계속 있으면은 좀 대박이니까, 자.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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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좀 빨리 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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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오, 여기 많이, 많이 있죠? 네, 이렇게 해가지고, 네, 많이 늘리죠, 우리 동료. 자, 48, 47, 이렇게 해가지고, 자, 오, 줬어. 병원, hospital. 병원이죠? 네. 자, 저거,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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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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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저 지금 몇 명인지, 207명? 예, 207명이고요. 205명? 왜? 잠깐만, 방금까지만 해도 많았던 거 아닌가? 아! 야, 뭐야. 뒤에 나 노리고 있어? 왜 나만 없어지는 거지? 아, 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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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네, 이 친구, 자. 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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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우라, 차, 차, 차. 우라, 차, 차, 차. 네, 2위입니다. 네, 저 2위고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거요. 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은, 네, 감사하겠습니다. 선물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제 사진 어떠시죠? 네, 제 사진 어떠신가요? 엄청, 엄청 제가 잘 찍은 사진 중, 네, 하나로, 네, 접했는데, 엄청 잘 찍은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고요. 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고, 선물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